어, 지금 저는 세럼을 들어갔는데요. 음, 삼천구백오십 원에 들어갔고, 우선은 제일 하방이라 생각하고 있는 자리에 들어갔고, 음, 일단은 요 선으로 봤을 때 여기만 좀 넘어준다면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지면서 조금 반등이 일어나지 않을까. 일단 주봉으로도 이전 그 내려왔던 선에 거의 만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조금 잡더라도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내려와 있지 않나. 비교적 조금 불안한 건 이 이백사십 분 봉에 요 애들의 향방이 어떻게 갈 것이냐, 이렇게 갈 것이냐, 이 차이가 조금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것 같아서 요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지만 육십 분 봉이니까 음, 말아서만 올라가 주면 완전히 진짜 땡큐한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요. 더 하락이 될 수도 있지만 아, 누르는 힘 자체가 요렇게만 넘어가줘도 분명히 요렇게 말아 올리는 그림이 완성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며칠 투자하고 지켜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월봉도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은 그림이고, 이 공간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면 어쨌든 모두 투자 잘 하시고요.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